여보세요?
살아있었네.
방학은 좀 어때?
넌 어떤데?
며칠째 침대에서 살고 있어.
나도야. 난 화장실 가는 게 귀찮아서 세 시간째 참고 있어.
나는 토익 공부한 지 삼 일 만에 때려쳤어. 캠퍼스 아이콘 대학생의 방학편. 약 두 달 전 방학이 시작됐던 때가 있었다. 방학 첫째 주, 우선 계획부터 짜야 한다. 원래 모든 일은 계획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니까. 깨끗한 공책을 펴서 생각나는 것들을 한 줄 한 줄 꼼꼼히 적는다. 완성해놓고 보니 이보다 완벽할 순 없다. 이 계획대로만 한다면 내가 이번 방학을 얼마나 의미 있고 알차고 성공적으로 보냈는지
환영합니다, 고객님.
짜잔.
소문나는 건 시간 문제인 것 같다. 그 전에 일단 한 학기 동안 고생한 나에게 휴식을 줄 필요가 있겠다. 계획을 짜자마자 실행에 옮기는 건 어딘가 비인간적이다. 인간미 있게 당분간은 쉬기로 한다. 칠월 중순, 이쯤 되면 슬슬 계획한 걸 실행으로 옮겨야 한다. 우선 영어학원부터 알아보기로 한다. 그런데 그 전에 뭘 공부해야 할지 모르겠다. 회화부터 토익, 토플, 텝스, 토스, 오픽까지 종류가 넘나리 많다. 일단 잘 모르겠으니 애들이 제일 많이 하는 토익으로 결정한다. 이제 진짜 학원을 선택해야 한다. 보통 강남 아니면 종로로 간다고 하는데 생각해보니 우리 집에서 강남이나 종로를 가려면 왕복 두 시간. 시간이 아깝다. 효율적인 방학을 위해 그냥 온라인 강의를 듣기로 결정. 오랜만에 공부를 해보려니 괜시리 마음이 설렌다. 두근거리는 헛 삐삐삐 느끼며 인강을 켜본다. 그런데 그 전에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다. 머리는 하나로 질끈 묶고 어디선가 안경을 구해 장착함으로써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. 컨셉을 완성한다. 필기는 검정, 중요한 건 파랑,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빨간색 볼펜으로 엄지와 검지가 만나 M자가 되도록 꾹꾹 눌러 필기를 채워나가다 보면 내 자신이 대견하고 기특하고 생산적이고 지적이면서도 사랑스럽게 느껴진다. 그런데 이렇게 하루, 이틀, 사흘째 하고 나니 이게 다 무슨 의미가 있나 싶다. 작심삼일이라는 옛말 하나도 틀린 거 없다며 선조들의 통찰력에 무릎을 탁 치고 공부를 접는다. 오랜만에 공부를 해서 뇌가 과부하된 것 같으니 티비를 보며 머리를 식히기로 한다. 그러면 어김없이 엄마가 찾아와.
야, 이 기집애야, 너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? 이러다 이번 방학도 그냥 다
엄마는 걱정이 너무 많아서 문제다. 나한테 다 계획이 있는데. 에휴, 엄마가 자꾸 저러면 하려던 것도 하기 싫다. 내가 갑자기 열심히 살면 엄마는 잔소리 덕이라고 생각할 게 분명하다. 인정? 어, 인정. 엄마가 괜히 착각을 하면 곤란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생활을 좀만 더 유지하겠다. 칠월 말. 이쯤 되니 날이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. 아침에, 아니 아니 점심에 일어나서 그 자리에서 그대로 핸드폰을 하다 그 자리에서 그대로 다시 취침하는 생활을 반복한다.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좋지 않은 냄새가 나고 어쩐지 나한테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옷을 코에다 대고 킁킁. 씻을까? 아 말까? 고민하다가 머리카락도 한번 킁킁. 아, 식빵. 안 되겠다 싶어 씻으러 가고 있는 나에게 오빠가 하고 묻는다.
야, 너 어디 가냐?
그러면 나는
아, 뭐 어디 가야만 씻냐?
하면서 일침을 날린 뒤 샤워를 하러 들어가고 향기 나는 여자로 거듭난다.
팔월 초, 더 이상은 미룰 수 없다. 뭐라도 하려면 일단 집 밖으로 나가야겠다는 생각에 오랜만에 화장을 하고 옷도 갈아입은 뒤 시원한 카페에 가서 책을 펴보았다 닫았다 펴보았다 닫았다 하는데 누군가 나를 부르는 소리에 페북 접속. 나를 소환하는 친구의 태그에 모두 쿨하게 기기기기를 남기지만 나도 알고 걔도 안다. 우리가 이 중 어디도 가지 않을 것이란 걸. 개강 이 주 전, 이때가 되면 온몸에서 개강을 거부하는 이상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한다. 웃긴 걸 보다가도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왠지 머리가 아픈 것도 같고 가만히 있는데 식은땀이 주르르, 손이 덜덜, 다리가 덜덜, 엄지손도도 잘근잘근, 새끼손도도 잘근잘근, 손톱이 다 닳아 없어질 때쯤 개강. 아, 이번 방학도 이렇게 다 가버렸다. 그러니까 이번 학기는 꼭 잘 살아봐요 우리. 브이오유가 여러분의 개강을 응원합니다. 안녕.
너랑 나랑.